줌 예배 때 나눔한 걸 가지고 다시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성인들은 이렇게 줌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온라인을 활용을 하면서 그러면서 신앙을 유지하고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아이들은 신앙교육이 잘 되고 있는지 좀 걱정도 되고 이제 그런 고민을 나눴기 때문에 자녀들의 신앙교육과 관련해서 주님께 조명을 구했습니다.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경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책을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습득할 수 있어요. 많은 교회 주일학교에서는 성경적 지식도 가르칩니다. 이것도 필요한 부분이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이 우리 삶과 어떤 관련이 있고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는 것, 성경적인 지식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경험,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그러면 어떻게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습니까? 부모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문제 해결 방식을 통해서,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얼마든지 자녀에게 보이고 가르칠 수 있어요. 이것이 산 지식이 됩니다. 간접 경험이 되고 나의 직접적인 경험과도 연결됩니다. 이것이 신앙교육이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의 자녀의 신앙교육은 교회 주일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것이 반드시 유익하지도 않습니다. 그러한 형태를 따라갈 필요도 없어요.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예배라고 할 때 거창한 형식이 아니라 하루의 나눔, 어떤 문제에 대한 나눔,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대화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었는지, 그저 삶의 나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때 성경 말씀을 함께 보면서 묵상할 수도 있고 자신의 기도 제목을 나눌 수도 있어요. 오늘 하루 지낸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중요한 것은 성경 안에서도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임을 기억하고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나누시는지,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이것에 귀를 기울이고 찾아가는 것.
이 신앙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과거에 존재했던 하나님이 오늘의 나에게 또 앞으로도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하여 나아가는지를 부모의 삶을 통해서 함께 나누면서 신앙이 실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으로도 충분하고 이것이 오히려 아이들을 모아놓고 가르치는 주일학교의 그러한 형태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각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그분이 우리의 친구, 교사 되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가르쳐야 할 것, 우리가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실수와 허물을 덮으시며 우리가 진실된 나눔을 할 때 아이들의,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영혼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하나님을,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도록 경험하도록 이끄실 것입니다. 모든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